이 새끼들
네, 뭔 소리야 이게?
다 죽여버릴 거야.
야, 무슨 소리 안 들려?
양심 없는
어떤
Hello Charger.
새끼들.
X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!
나다 이
헬로우 차저.
꼭 그렇게 충전구역에 세 시간 동안 주차를 해야 속이 후련했냐?
헬로우 차저.
오태식이 전기차 샀구나. 반갑다. 근데 충전도 안 되고 방전된 전기차로 뭘 어쩌겠냐. 그러게 평소에 헬로차저 하나 마련해두지 그랬냐.
급하면 다른 데 가서 충전을 하든가.
양심적으로 살지 않으면 벌을 받는 게 세상 이치더라. 내가 지금부터 벌을 줄 테니까 달게 받아라. 아이, 나 또 새치기 했네.
Hello Charger.
아이, 진작 쓸걸.
쉽고 간편하게 충전이 필요할 때 헬로우 차저.